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삼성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한국 시리즈 일 차전이 사상 최초로 서스펜디드 게임으로 선언되자 삼성 팬들은 잔뜩 열을 받았습니다. 육 회 초 김헌곤의 솔로포에 힘입어 삼성이 일 대 영으로 앞선 무사 일, 이루에서 경기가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삼성으로선 일 차전 승기를 잡을 절호의 기회를 놓친 셈입니다. 한 팬은 한 시간이나 지연된 경기를 사전 행사까지 모두 진행하더니 삼성의 유리한 흐름에서 중단시켰다. 삼성이 절대적으로 손해를 봤다고 케이비오를 비판했습니다. 대구시가 최대 이십조 원에 달하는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 비용에 대한 정부 차원의 직간접적 지원 약속을 받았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십이일 대구시 산격청사에서 열린 간부회의에서 어제 티케이 행정통합 사자회담 후 진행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과의 면담에서 공적 자금 확보를 위한 지방채 발행 시 채무계상 면제에 대해 이 장관이 적극 수용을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채무계상 면제가 이루어지면 신공항 건설 사업으로 발행한 지방채가 대구시 채무에서 빠지게 돼 보다 원활한 사업 추진이 가능하다는 것이 대구시의 설명입니다. 대구시가 소속 공무직 노동자의 정년을 육십오 세까지 단계적으로 늘립니다. 출생연도에 따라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일 세, 천구백육십육 년생 육십이 세, 천구백육십칠 년생 육십삼 세, 천구백육십팔 년생 육십사 세, 천구백육십구 년생 육십오 세입니다. 기존 육십 세 정년이 도래하는 시기에 근로자가 정년 연장을 신청하면 별도 심의 절차를 거쳐 정년을 늘릴 방침입니다. 공무원 정년 연장 논의가 활발한 가운데 나온 선제적 조치로 다른 지자체 공공기관의 정년 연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와 예술, 관광으로 영호남을 소통하고 지역 간 화합과 상생을 도모하기 위한 이천이십사 영호남 문화예술관광박람회의 두 번째 축제가 이십이일 광주 오일팔 기념광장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영남일보와 무등일보가 공동 주최하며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 대구와 경북, 광주와 전남 등 영호남을 대표하는 육십여 지자체가 참가해 지역의 우수한 문화관광 자원을 홍보합니다. 지난 사일부터 육일까지는 대구 이이팔 민주광장에서 첫 행사가 열렸습니다. 대구 경북 국민연금 수급자 수가 팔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월 이백만 원 이상 받는 수급자는 이천십구 년 사 명에서 올해 구월 삼천칠십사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이십일 국민연금공단 대구 경북지역본부에 따르면 지난 구월 기준 국민연금 수급자는 대구 삼십사만 백육십 명, 경북 사십육만 삼천칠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총 인구 사백구십만 명의 십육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기초자치단체별로는 대구에서 달서구가 칠만 삼천이백사십구 명, 경북에서 구미시가 사만 칠천삼백삼십팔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국민연금의 수급 기준이 개선되고 연금 가입 기간이 길어지면서 수급액이 꾸준히 증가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이십이일 포항 북부경찰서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한 시 이십 분쯤 포항시 북부 상원동 한 요양병원에서 입원 환자 A씨가 다른 입원 환자 B씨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흉기에 가슴 쪽을 다친 B씨는 심정지 상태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결국 숨졌습니다. 지난달 육일에도 이 요양병원에서 입원 환자 C씨가 같은 병실 환자 D씨를 소란을 피운다는 이유로 폭행해 숨지게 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같은 병원에서 오십여일 사이 두 건의 살인사건이 발생함에 따라 경찰은 병원 측의 과실 여부에 대해서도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